아침부터 밤까지 스마트폰에 빠진 현대인들. 성경은 먼지 쌓인 책장 한구석에 방치된 채 오랜 시간 펼쳐지지 않습니다. 영적 공허함은 점점 깊어지지만 그 해답을 찾지 못하는 이 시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요. 과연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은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꿰뚫어보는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성경 묵상은 뇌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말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영혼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입니다. 고고학적 발견들은 성경의 정확성을 입증해 왔습니다. 대드의 두루마리처럼 이천 년 전 기록이 오늘날까지 보존된 사실은 놀랍지요. 더욱 중요한 건 이 말씀이 지금도 삶을 변화시킨다는 증거입니다. 중독에서 벗어난 한 청년은 시편 이십삼 편이 자신을 구원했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지금도 역사하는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을 경험하려면 체계적인 묵상이 필요합니다. 오 분 묵상 원칙을 따라보세요. 첫째, 말씀을 읽고, 둘째, 핵심 구절을 묵상하며, 셋째, 기도로 응답하고, 넷째, 실제 삶에 적용합니다. 바쁜 아침 오 분이 하루를 변화시킵니다. 당신을 가로막는 장벽은 무엇인가요? 말씀이 그 장벽을 허물게 하십시오. 첫 장면에 지친 청년이 이제는 아침마다 성경을 펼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의 말씀이 화면에 빛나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선언이 울려 퍼집니다. 먼지 쌓인 성경이 빛나는 생명의 책으로 변한 이 변화. 당신도 오늘 이 살아있는 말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은 과거의 유물이 아닌 지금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